안녕하세요, starhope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 프린세스 커넥트 캐릭터로 그 주관적으로 티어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좀 뉴비분들이 보고 어떤 캐릭터를 뽑을지 고민한다면 약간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만들어 봤는데요. 이 주관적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아, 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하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달 티어표 만들 때 그거를 한번 좀 의견을 본인이 생각할 때 좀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간략하게 한번 보면서 그냥 읽어보는 느낌으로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번에 캐릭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첫 시도라서 그걸 다 일일이 설명해 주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시면 그 starhope 이거에 좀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답변을 최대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번 유월 달에 티어표를 만들 때는 되도록이면 변경된 사항, 추가된 캐릭터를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만든 티어표입니다. 엑셀로 그냥 천천히 만들어 봤고요. 자, 처음에는 일단 이천이십일 년, 자, 오월 달이죠, 벌써. 프린세스 커넥트의 주관적인 티어표를 제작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총합 티어로 클랜전, 던전, 메인 퀘스트, 루나의 탑, 이벤트 보스 등등 자, 여러 가지를 좀 생-, 조합을 해봐서 만든 티어표입니다. 자, 먼저 제일 낮은 티어부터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C, D, C tier입니다. 자, 티어표는 에스 에스, S, A, B, 자, C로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자, C 같은 경우는 뉴비분은 쿨하게 마지막에 키우는 것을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하나씩 이름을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마츠리, 아키노. 자, 아키노는 삼성인데 뽑으셨으면 좀 안타까운 캐릭터입니다. 제 삼성 같은 아키노가 처음이었는데 다른 이성에 비해서 별로 그렇게 사용하기가 무척 현재로선 힘든 캐릭터입니다. 자, 마이루, 에밀리아, 스즈메, 미소기. 자, 대래 이번에 미오 무료 배포를 해줬죠. 쿠루미, 스즈메 여름, 요리가 되겠습니다. 자, 에밀리아 같은 경우는 저번에 그 리제로 콜라보 캐릭터로 나왔는데 그렇게 사용하고 아레나에서나 클레나에서나 서포터로도 거의 사용을 하지 않고요. 우리나라 서버에서도 거의 볼 수가 없는 캐릭터입니다. 자, 문제는 이제 복학을 할 때 에밀리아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램도 같이 복학을 하는데요. 이 prize 뽑기로 램을 원하시는데 에밀리아가 나올 수 있다는 단점을 현재 갖고 있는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B랭크, B랭크 베스트입니다. 일부 사용은 할 수 있지만 더 좋은 캐릭터가 위에 랭크에 있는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자, 미미, 치카, 자, 성치카가 훨씬 더 좋죠. 린, 나나카, 스즈메, 람, 렘, 루, 시오리 매지컬, 치에루, 니노 에도, 쿠루미 성탄, 미우유, 마오 여름, 아리사, 코코로 여름, 카야, 카오리, 이리야, 노조미 성탄, 아오이, 미사키, 페코리노 여름, 미우 여름, 스즈나, 시노부 할로원, 미사키 할로원, 미소기 할로원, 미야코 할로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치에루가 아직 한국 서버에 없는데 티어표에 있는 이유는 이제 오월달에 이번에 prize 뽑기가 끝나면 유니가 이제 픽업 기간으로 오고, 유니 픽업이 끝나면 이 치에루 통상 캐릭터의 픽업이 되겠습니다. 이 치에루의 랭크가 저렇게 낮은 이유는요, 이 치에루 같은 경우는 어, 이 스킬이 아, 아쉽지만 이 스텝을 중첩을 해야지 강해지는 좀 그런 캐릭터입니다. 스탯 중첩 캐릭터이기 때문에 초반부터 강하게 딜을 넣어야 되는 현재 우리나라 클랜전과 아레나의 성격상 이 스탯을 기다리기가 무척 힘들기 때문에 티어가 이렇게 낮아, 낮은 모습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B랭크입니다. 그리고 니노 오에도 같은 경우는 현재 B랭크이지만 어, 두 달 후에 자, 유월 달쯤에 전용 장비를 받으면 티어포가 거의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렇게만 좀 알아두시고 이번 티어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A입니다. 어느 곳이든 능력이 가능하고 무척 좋은 캐릭터이지만 문제는 이제 사용처가 딱딱 정해진 느낌을 딱 받는 좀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조합에 따라서 대신 더 강한, 그러니까 이 S보다 더 딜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자, 노조미, 루카, 에리코, 토모, 캬루 육성, 이오 육성, 준, 미사토, 자, 아오이 편입생, 이오 여름입니다. 먼저 한 줄부터 볼게요. 자, 캬루와 이오 육성 같은 경우는 유카리가 육성이 나오면서 티어표가 쑥 내려가 버렸습니다. 원래 거의 한 S, S tier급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유카리가 이 둘의 스킬과 씨씨기를 막아버리기 때문에 활약력이 좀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조미, 루카, 준 같은 경우는 탱커는 탱커지만 이 세 명의 미야코, 쿠우카, 페코리노, 리마 이 네 명의 탱커보다 요즘 들어서 좀 받는 딜을 거의 좀 약한 느낌을 확실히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번 이벤트 신데렐라 걸즈 전편에서 준을 사용했을 경우 죽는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 근데 미야코, 쿠우카, 페코리노, 리마 같은 경우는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고, 루카와 노조미 같은 것도 이제 스탯 차이가 나오기 때문에 육성이 나와서요, 좀 티어가 내려가 버렸습니다. 자, 다음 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클로에, 시노부, 니노, 린데레, 모니카, 츠무기, 안나, 아유미, 아야네, 아카리입니다. 자, 이들 캐릭터는 A랭크 이유는, 자, 간략하게 소개하자면 린데레마스 같은 경우는 클랜전보다 아레나, 자, 모니, 츠무기 같은 경우는 클랜전보다 아레나, 안나 같은 경우는 클랜전의 나루 파츠, 아유미도 아레나, 그런 느낌으로 거의 사용하고 있고요. 자, 세 번째 줄 카스미 매지컬, 클로에, 미츠키, 쿄우카 할로원, 미미 할로원, 타마키 여름, 타마키, 사렌, 아야네 성탄, 카오리 여름입니다. 카오리 여름 같은 경우는 멀티타겟 보스에게 딜을 많이 낼 수 있고요. 이 성탄 아야네 같은 경우는 풀 오토 조합에서 딜을 많이 내주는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클랜전이요. 자, 그럼 미미 할로원 같은 경우는 클랜전의 멀티타겟에서 그 딜을 뻥튀기 해주고 보스전에서도 활약을 많이 했습니다. 다만 아군의 방어력을 낮추는 디버프가 있기 때문에 아군이 죽을 수 있다는 단점을 가진 캐릭터입니다. 카스의 매지컬 같은 경우는 이제 아레나에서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A tier를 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이리아 성탄, 시즈루, 에리코 발렌타인, 레이세, 시오리, 스즈나, 엔, 우즈키 데레, 유키, 쿠우카 오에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쿠우카 오에도 같은 경우는 이제 탱커로서의 역할을 아직까지 수행이 가능하고요. 이 전용 장비가 나오면, 이제 두 달 후에 전용 장비가 나오면 이 니노 오에도처럼 강력한 캐릭터로 변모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키, 레이, 그리고 이 두 명의 캐릭터는 이제 아레나에서 활약을 할 수 있고요. 이 성탄 이리아 같은 경우는 프로토 조합이든 그 오티케이에서 원펀으로 좀 활약하는 캐릭터입니다. 클랜전에서 제가 아직 이리아 성탄이 없어서 할로운 쿄카와 같이 쓸 수 있는 조합을 못 만들기 때문에 마법 그 프로토 조합을 좀 만들기가 좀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다음은 이제 S tier입니다. S tier. 자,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하고 능력이 무척 좋다고 생각이 드는 캐릭터입니다. 좀 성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뽑는 것을 제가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 다음 달에 나오는 신캐인 유이, 유니가 여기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유니 같은 경우는 그 물딜의 서포터로서의 활약을 하는 캐릭터입니다. 자, 성능을 쉽게 설명하자면 이 유버를 쓰시면 아군 전체 물리 공격력과 물리 크리티컬이 대나 오르는 강력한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심지어 광역 티피 회복에 단일 티피를 골고루 가졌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해주자면 스킬 첫 번째가 물리 공격의 가장 높은 캐릭터 하나에 물리 크리티컬 대와 물리 공격에 올려주고 아군이 받는 아군의 티피를 회복시켜주고 아군의 물리방어를 서로 다운시킵니다. 두 번째 스킬은 아군 전체의 티피 회복 상태를 부여하고 마법 무효 배어리까지 전개해버리는 엄청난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클랜전에서도 활약이 가능하고요. 앞으로 나올 이제 전용 장비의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라는 이십오 퍼센트나 증가시켜주는 말도 안 되는 전용 장비가 출시되면서 엄청나게 활약을 많이 합니다. 아레나에서는 이제 육성이 나오는 리노와 함께 강력한 물리 딜을 넣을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혹시 유니를 뽑으실 거면 이번에 픽업 기간에서 메모리 피스 백 개를 같이 주는 이번 픽업 기간에 뽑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통상이기 때문에 통원뜬을 외쳐서 넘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당장 오월달부터 클랜전에 사용하실 거면 이번 픽업 기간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당연히 픽업 있을 때 뽑는 것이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은 첫 번째 줄부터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캬루 여름, 마코토, 코코로 육성, 리마 육성, 미야코, 쿠우카, 페코리노 육성, 마코토 여름, 무이미, 지타, 유니 세이입니다. 자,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자, 클랜전이든 보스전 다 활약이 가능하고, 특히 이 네 명의 탱커는 이 A랭크의 탱커에 비해서 더 잘 버티기 때문에 S랭크를 줬습니다. 그리고 히오리 세, 성탄 크리스 같은 경우는 클랜전에서 그 물리딜의 서포터와 딜, 메인, 서브 딜까지 해주는 강력한 캐릭터고요. 이 공주 페코리노 같은 princess 폼의 페코리노는 뉴비가 가져가시면 메인 퀘스트를 쉽게 클리어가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수주르 발렌타인, 그 루나, 카스미 같은 경우는 이제 서포터로서 많은 딜러들을 도와주는 캐릭터입니다. 리노 같은 경우는 이제 광역으로 적을 공격하기 때문에 아레나에서도 아직도 쓰고 있고요.
문제의 캐릭터인 하츠네 육성이 이제 이월 아니 사월 이십구일 내일입니다. 내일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 캐릭터가 S랭크인 이유는 이제 유버가 스턴기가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공덱이 하츠네 유버를 박는 순간 다섯 명이 스턴이 걸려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서, 또 하츠네가 육성 스턴기 유버를 발동하게 되면 유버 발동 스턴, 유버 발동 스턴으로 상대방 방덱이 아무것도 못하고 져버리는 경우가 허다하게 돼버립니다. 자, 아레, 이 별명이 아레나 적폐 캐릭터라는 별명을 가진 하츠네 육성, 내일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치카 성타는 이제 여러 군데에 그 소환수와 함께 카루, 나루의 파츠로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에스에스 랭크입니다. 상위 티어 중에서 제일 높은 성능을 가진 캐릭터로 없으면 꼽다고 느껴지는 캐릭터네요. 현재 히오리 육성, 레이 육성, 유카리 육성, 유이 육성, 마오 육성 같이 육성의 강력한 캐릭터가 현재 에스에스 tier를 장악하고 있고요. 특히 유카리 육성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 서버 종료까지 사용할 것 같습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캐릭터는 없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크리스티나는 이제 전용 장비를 받으면서 강력한 물리들과 티피가 빠르게 왔다 갔다 하는 걸 보여주면 강력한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수영복 사렌 같은 경우는 뉴비가 말도 안 되는 레벨 차이가 있어도 티피 회복, 행동속도 up으로 인해서 클리어 불가능한 캐, 게, 아니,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게 해주는 캐릭터이고, 이 코코로 세이 같은 경우는 이티스, 삼티스로 클리어해야 될 걸 이티스로 바꿔주는 말도 안 되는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네카는 지금 일본 서버에서 아직 전용 장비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쭉 상위 티어를 계속하고 있는 네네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캬루 세이 같은 경우는 예, 어, 이 캐릭터 없으면 클랜전 못하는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월 주관적으로 티어표 이렇게 작성해봤고요. 다음은 메인 퀘스트 추천 캐릭터입니다. 자, 안전하게 삼별이 가능한 캐릭터고요. 좀 뉴비분들이 좀 봤으면 하는 거네요. 자, 탱커 같은 경우는 준, 노조미, 쿠카, 페코리노, 코코로, 루카, 미야코입니다. 자, 처음에는 장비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캐릭터 중에 딱 하나 정해서 저 같은 노조미 추천드립니다. 던전 코인으로 쉽게 얻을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노조미를 추천해서 이렇게 스타트해서 조금씩 캐릭터 폭을 늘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물딜러 같은 경우는 육성은 뉴비분들에게 없기 때문에 페코리노, 프린세스 페코리노를 좀 리셋으로 좀 가져가는 걸 추천드리네요. 그리고 무이미, 크리스티나 이 세 명을 다 드시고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마코토가 있으면 좋지만 클랜 코인으로 얻을 수 있고, 이제 사이드 퀘스트로도 마코토 피스를 나중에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세 가지 캐릭터를 얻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마딜러는 캬루 여름과 네네카, 쿄카입니다.
만약 이 세 개를 얻었는데 네네크까지 얻었다면 드래곤볼처럼 이 다 모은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서포터입니다. 코코로, 유카리, 사렌, 여름, 시즈루 발렌타인, 마오가 서포터로서 메인 퀘스트에 활약할 수 있습니다. 자, 힐러는 미사토, 이오 여름, 유이세, 유이가 되겠습니다. 던전 코인으로 쉽게 얻을 수 있는 미사토를 좀 중심으로 초반에 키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서포터 추천 캐릭터는 이 친구가 되시면 레벨과 상관없이 빌릴 수 있는데 이 캐릭터 중에 리마 빼고 모두 다 딜러인데 이 캐릭터가 있으면 그냥 쉽게 삼별로 레벨로 밀어붙이는 모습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아레나 티어표입니다. 아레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한국 서버에 주로 쓰는 캐릭터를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그냥 잠깐 보시고 어떤 어떤 캐릭터를 활약하는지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츠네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달에 육, 아니 내일이죠. 내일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서 공덱에 많이 사용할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현재 조합을 짜서 이 클리어하는 조합이 되겠습니다. 방덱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는 이 할, 할로운 미사키와 그리고 성탄 쿠루미 그리고 아유미까지 활약하고 있습니다. 자, 레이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데 공덱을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지만 이 하츠네의 활약으로 방덱이 많이 무너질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자, 마지막으로 클랜전 티어포입니다. 자, S랭크 이 캐릭터가 없으면 클랜전 하기 힘듭니다. 자, 나루 이 캐릭터가 제일 문제죠. 이 캐릭터 지금 현재 클랜전은 이 나루의 딜을 어떻게 더 빨리 어떻게 더 빨리 잡아서 그 이월을 더 늘리고 딜을 더 많이 넣냐의 싸움입니다. 이 나루로 원펀을 하나하나 차이로 순위가 갈리기 때문에 이 나루 없으면 거의 꼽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네네카, 크리스티나, 이 레이 육성 현재 클랜전에서 강력하게 활약하고 있고요. 이 A랭크 캐릭터는 이 보시고 클랜전에서 이제 활약을 하는 캐릭터입니다. 아직은 유니가 없지만 이제 유니는 앞으로 이제 물리딜 파티의 서포터로서 활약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캬루세 파츠 이 다섯 가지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보통 파티에 사용하지 않지만 이 나루의 파티에 소모하는 좀 소모품 같은 느낌을 많이 받는 캐릭터입니다. 이 캐릭터와 함께 이 나루 tactic을 누가 더 빨리 더 빨리 세게 잡냐에로 클랜전이 지금 현재 파워 인플렌상이 지금 발동하고 있으니 모두 다 클랜전 화이팅 하시고 이렇게 총합 티어표를 다 확인해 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starhope 이렇게 티어표, 주관적인 티어표 오월 거 작성해봤습니다. 자, 다음 유월달 되기 전에 또 티어표 한번 시간 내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가볍게 주관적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가볍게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타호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包まれ笑う。